네, 진짜 이거 자랑하고 싶어요. 이번에 우리 회사가 <laughs> 오호, 이거 <laughs> 새로 새로 물통을 하나 만들었어요.
오호.
잠깐 화면 좀 보여줘도 돼요?
네.
짠! 이건데 보이나? 우리 막 물통 같은 거 입시장에 들고 다닐 때 이게 되게 부피도 크고 얘가 수납이 좀 힘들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얘는 이렇게 접어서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쭉 밀면 여기가 고무로 되어 있어요.
음.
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물통이에요. 이거를 바로 접어서 여기 놔도 되나?
네.
그래도 그림 무서워.
<laughs>
이렇게, 아이고. 이렇게 접어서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이런 물통이 나왔답니다. 이거는 아마 붓 걸이는 것 같아요. 내가 물 부어줄게.
네.
물 이 정도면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그림 잠깐만. 근데 이거 진짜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. 너무 뿌듯해.
맞아요. 맨날 물통 때문에 힘들었는데.
저는 <laughs> 그거 바가지 이거 바케스?
네.
이렇게 가방 옆에 이렇게 묶어가지고 다녔거든요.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다니면 지하철에서 이제 사람들이 욕한다고. <laughs> 부딪히니까.
맞아요.
그리고 그러다가 이렇게 탁 그게 끊어져요. 막 그리고 그거 막 또 안고 가고 막.
아, 맞아요.
그리고 이게 플라스틱이어서 약간 그 안에 물때가 껴요 또.
음, 맞아요.
뭔지 알죠? 물감이랑 물때가 끼는데 그걸 이렇게 옆에 가방 옆에 이렇게 묶어서 뭐 학우 박스랑 캐리어 들고 막 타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고. 저는 한, 한 번 그런 적도 있어요. 그 입시 때 이제 가려고 그 일부러 노약자석 있는 쪽에 탔거든요.
네. 네.
근데 할머니들이 이렇게 다 보는 거야, 가서. 이게 뭐야? 이러면서. 이게 뭔데? 막 이러면서 좀 창피한 거야.
아,
오태현님도 나도 가, 물통 가방에 달고 다녔는데, 달고 갔는데. 그래서 저도 이렇게 가방 옆에다가 달고 다녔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근데 이거는 저희 화방넷에서 이번에 저희가 만들었어요.
오,
칭찬해주세요. 좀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아.
박수. 맞아요.
이렇게 바로 딱 접어가지고 그냥 쑥 가방에 넣기만 하면 되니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이렇게 비슷한 물통 있잖아요. 우리 초등학교 때 쓰던 거.
음, 맞아요.
뭔지 알죠? 아코디언 같이 생긴 거.
맞아요.
근데 그거는 약간 부실하다고. 잘못하면 옆에 찢어져요. 근데 얘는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되게 두껍고 어, 튼튼해서 잘 망가질 염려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름 색깔도 이뻐. 하늘색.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.